안녕하세요, 깍새TV입니다. 골이 얼마나 깊은가 하면요, 올라오면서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이렇게 깊은 골짜기인데 저와 여러분은 지금 저기 안개 낀 데 보이세요? 저기 오지 산골 마을로 지금 올라갈 겁니다. 산에 올라와 보니 저 웅장한 바위산이 엄청 멋스럽습니다. 여기가 안동의 하늘 아래 첫 동네입니다. 엄연히 따지면 야, 이제 다 없어지고 없을 시골 풍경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산 바로 아래에 아주 옛 동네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 댁이 몇 년이나 됐을까요? 놀랍게도 여기에 100세 할머니가 살아 계십니다. 옥수수가 심겨져 있고 이렇게 오솔길이 나 있죠. 설마 저 빨래는 할머니가 손빨래 하신 건 아니겠죠? 가보시죠. 아직 집이 살아있어요. 반듯합니다.
그거 뭐 닭도 키우면은 닭이 그 위에 보르륵 올라가가지고 날라 올라가갖고 키우기도 했고. 예, 닭을 예.
소막으로 쓰시다가 여기가 닭장이었어요.
예. 소마구고 소도 있고 닭도 키웠어요. 닭은 이제 뭐고 날라가지고 그 위에가 자더라니까.
그래서 여기 와, 옛날 계단.
일로 얘가 올라가요. 여기 저 위에 다락이에요.
그럼 옛날엔 다락을 뭘로 썼어요?
이 안에 그냥 연장 같은 거 여놔요. 무슨 뭐 낙 같은 거 뭐 이렇게 그 뭐 깽이 뭐 난 뭐 삽 뭐 이런 거 무슨 여기 안에 연장 이 일로 다 조그만 할 때 일로 올라갔었는데 이제는 뭐 안 올라가.
야, 옛날, 와, 옛날.
옛장 찬장.
이거 보통 보면 찬장이 이게 서 있거든요.
예.
근데 여기 붙박이에요.
예, 예. 그거는 오빠가 만들었어요. 우리 오빠가 이제 솜씨가 있으니까 옛날에 뭐 제사 지내는 그것도 접시 같은 거 만들고 그것도 만들어가 짜였지 오빠가 그거.
오. 아, 저 까치 구멍이. 아. 야, 그래도 집이 참 잘 남아 있어요.
집 수리하러 왔는 아저씨 대문 이게 꼴통품이라 하더래. <laughs> 대문 꼴통품.
이야.
우리 집 원래 꼴통품 되게 많았는데요.
예.
사람들 와가 다 가져갔어.
아유, 아까워라.
우리 저 뒤안에 보면은 디딜 방앗간도 있어요.
그 사람들 그 다 돈.
이거 있잖아요. 발로 이렇게 밟는. 이게 사용을 안 하니까 일로는 그거다. 이게 방앗간이잖아 이거요.
야.
여기서 이거 밟았잖아 이거.
아, 예.
이걸 안 하가 그래 이거.
이거 어릴 때 이걸로 사용하셨어요?
예, 이거 우리 찌 있잖아. 둘이 여서가지고 하나는 여서고 하나는 여서고 두 사람이 여서 밟고 여서 밟고.
아. 예. 네. 아.
저기 저 밑에 있잖아. 이게 치워야 되는데 저 밑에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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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히잖아요. 왜 박물관에 가 하는 거 매러.
야. 예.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있어가 그렇지.
와, 이런 집이 여기도 방이었어요.
예, 이거 사랑방.
아, 이게 사랑방이었어요.
예, 저 옆에는 사랑방이고 요거는 쌀두지.
어.
여기는 요만큼은 요거 쌀두지였고 저쪽에는
아, 쌀두지란 말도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쌀려나는 쌀두지.
네, 쌀두지.
예, 쌀 넣고 뭐 나락 넣고 뭐 그런.
예.
여기는 요만큼은 쌀두지고 저쪽에는 사랑방이고.
근데 여기는 지대가 높아서 농사가 됐어요.
예, 요거는 방앗간이고.
오.
예, 요거는 창고고.
와, 진짜 옛날 생각나는 정겨운 집이에요.
이거는 여기는 우리 펌프 있었어요. 수도. 이래 손으로 빡빡 눌리는 거.
아. 네. 아, 이렇게 마중물 붓고 하는 거.
이게 물 부어갖고 푹 하면은 그거 없어져 버네.
네.
예, 전부 꼴도 누가 사람들 와가 다 갔나 봐.
아.
푹푹 푸는 거 있잖아요.
한창 고물 장사 올 때 가져갔나 보다.
왜 물 부어갖고 왜 푹푹푹 치면은 물 나오는 거 있잖아요.
예.
그거 수도가였거든요.
네. 아.
수도가가 있었고 지금은 뭐 싹
야. 아유, 디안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해 두셨어요. 이제는 다 무너지고 없는데.
아유, 지금은 뭐 일로 들어도 안 해요. 다 무너졌어.
근데 이게 누가 이게 손 보신 것 같은데요. 물길이나 이런 거.
모르겠어요. 엄마가 뭐 안 아플 때는 다 하셨겠지. 지금은 몸이 아프셔서.
야, 지금은 100세 연세에 좀 많이 편찮으시네요.
아이, 우리 조금만 할 때 이거 방앗간 찍는다고 네.
<laughs>
두 사람 이쪽 하나 저쪽 하나 저 안에.
빻기는 뭘 많이 빻어요?
저기 나락.
나락이요?
예, 나락 찌가지고 뭐 저거 밥 해 먹는다고. 나락 찢고 뭐 보리쌀 찢고 나락 찢고.
야, 일단 여기 한 채, 두 채면은 제 생각에 산골에서 되게 큰 댁이었어요.
예, 큰 댁이었죠. 종갓집이었으니까. 여기 사랑채고.
옛날에 이렇게 큰 단지에 뭘 담았을까요?
옛날에 그 큰 단지에는 뭐 뭐 담았더라, 저기.
대단. 코뿔소만 해요. 코뿔소만 해요.
뭘 담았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잊어버렸네.
아유, 할머니께서 이 오랜 댁을 잘 지켜오셨는데 이제는 편찮으시네요.
우리 국민학교 때는 클 때는 그 돌 밟고
그 옛날 촘촘하게.
난 나무가 막 대단한 것 같아.
와, 진짜 대단해요. 이게 거슬려서 또 오래 가지 않나 싶기도 하고.
나무가 아직 단단하잖아요.
네.
안 무너지잖아.
아, 오늘 정말 귀한 말씀, 추억의 말씀 너무 감사해요.
<laughs> 예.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이 동네는 보시다시피 저기 바위산이잖아요. 동네도 다 바위입니다. 놀랍게도 바위 사이사이에 야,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저기 할머니 댁이 또 있습니다. 허리가 많이 굽으셨어요. 자, 할머니 댁에 한번 같이 가볼까요? 여기가 허리 많이 굽으신 할머니 댁이에요. 평생 해오신 일이라. 아이고, 허리가 90도로 굽으셔도 밭에 뭐가 많습니다. 한평 놀리세라. 고추도 심고 들깨도 심으시고. 몸은 많이 약해지시는데 태산 같은 산골의 밭은 여전하십니다. 아이고, 할머니 댁도 오래됐어요.
감자 수확은 벌써 한 차례 끝나셨어요. 빈집이냐고요? <laughs> 아닙니다. 할머니가 살고 계신 댁이에요. 이게 양대인가요? 하나 둘씩 자식 내오려면 주시려고 이렇게 다 까두셨어요. 제 할머니는 옥수수는 드실까요? 치아가 부실하셔서. 이것도 다 자식 내오면 다 싸줄 겁니다. 지금도 살짝 군불 냄새가 나고 있어요. 불쏘시개가 있잖아요. 산골의 군불은 아직 꺼지지 않았습니다. 시집 오셔서 이 댁을 할머니께서 지켜오셨어요. 동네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떠나가도 이 높은 산에 이렇게 산골집을 지키고 계십니다. 할머니는 비춰드릴 수 없지만 할머니의 자가용은 비춰드릴게요. 여기 할머니의 자가용이에요. 아이고, 예. 두룩두룩 밟는 탈고기가 여전히 있어요. 야, 저도 이런 장면 좀 보십시오. 지금도 사용 중이신 변소입니다. 할아버지가 아니라 할머니라 이 숙녀의 화장실을 열어볼 수는 없고, 야, 이거 좀 보십시오. 산골의 화장실은 여전히 사용 중에 있습니다. 저기 할머니들도 이렇게 파릇파릇 젊으실 때가 계셨겠죠.
이제는 할머니가 되셨지만 그래도 이 산골에서 사시는 날까지 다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청자신 모든 분들도 계신 자리에서 건강들 하십시오. 짜기 짜기 산골짜기에서 깍새TV였습니다.